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일월 이십일 수요 성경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주님의 은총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루하루의 나날 가운데에서 비록 이 땅에 어렵고 또한 어그러진 많은 일들과 근심거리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로 평강을 누리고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길을 잃지 아니하고 주님의 붙들어 주심 가운데에 흔들리는 세상에서도 넘어지지 아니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삼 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다가 이제 삼 일 저녁 온 교우들이 흩어져 있지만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저희들이 하나님의 그 간절한 사모함을 가지고 기도하는 일들이 과연 말씀 가운데에서 바르고 순전하였던 것인지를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날마다 기도한다고 합니다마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합당하게 기도했는지 돌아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주신 귀한 말씀 한 절 한 절을 통하여 저희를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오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많이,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오늘은 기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기도의 역사는 인류의 역사와 함께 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표현이 조금 다르기도 하겠지만 기도는 기독교 신앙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저마다의 염원을 이렇게 간구하는 그러한 기도의 모습, 기도의 태도, 어떤 기도의 자세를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우리의 기도는 분명히 구별되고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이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생각해야 할 것은 과연 우리의 기도는 옳은가, 바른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기도를 드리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보면 단지 기도에 대한 잘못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상의 것이 오늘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고 이방인처럼 중언부언하는 기도도 잘못된 것이다. 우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잘못된 부분만 이렇게 고쳐서 기도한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참된 기도를 할 수 있겠는가? 어쩌면 오늘 본문을 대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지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있었던 잘못된 신앙 태도를 고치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리하여 참된 신앙인으로 살게 하시려고 오늘 말씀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어떤 기도의 루틴이 있었습니다. 어떤 그 방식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시간도 정해져 있었습니다. 길을 가다가도 정해놓은 시간이 되면 엎드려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방향으로 절을 하기도 했고 또 어떠한 자세를 규칙처럼 정하여 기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 시간에 맞춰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회당이나 큰 거리로 나가서 시간에 맞추어 기도하는 자신의 신앙을 보여주려고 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기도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의식하고 사람들에게 자기의 신앙을 과시하려고 하는 태도가 문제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가는 그러한 자세가 어떤 것인지를 생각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기도하고 있다고 여기는 것이 문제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을 하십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것, 아무도 모르게 혼자 기도하면 참된 기도인가? 그렇다면 회중 앞에서 하는 대표 기도는 잘못된 것입니까? 또 많은 사람들과 함께 소리를 모으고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는 합심 기도는 잘못된 것입니까? 골방에서 기도하라 하신 말씀의 의미는 다른 사람 의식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컨대 대표 기도가 참 어렵습니다. 이 기도를 함께하는 사람들의 간구를 다 모아서 그들을 대표하는, 그리고 그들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중보하여 모아 아뢰는 기도여야 하는 동시에 사람들을 의식하느라고 실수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가 또한 담겨져 있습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하셨단 말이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외식하는 사람들의 기도는 어떤 것이었느냐? 그저 자기가 원하는 것을, 그것을 얻기 위해서 같은 말을 그냥 반복하고 또 강조하는 그런 수준이었다는 말입니다. 본문에서는 그것을 중언부언, 예, 겹치고 또 반복되게 똑같은 말만 하고 있는 그러한 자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방인의 기도와 같다고 말씀하신 것은 오직 이방인들의 기도는 어떤 것이었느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래서 정성을 보여야 하겠기에 그냥 말을 많이 하는 것으로 그것을 자기의 공덕으로 정성으로 삼았던 것, 그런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이렇게 이런 자세로 기도를 한다면 그것은 무슨 문제가 있냐면 우리가 구하기 전에 이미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하는 고백을 부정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없으면 기도를 나의 욕망으로 채우려고만 합니다. 그것을 나의 열심 또는 집착으로 메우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나의 기도로 하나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기도 응답에 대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됐느냐 안 됐느냐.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됐으면 기도 응답 받았다 이렇게 말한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현대인들에게 나오는 기도는 어떤 것이겠습니까? 온통 자기 행복, 자기 만족을 위한 기도예요. 뭐 나 잘 되고 건강하고 자식 잘 되고 사업 잘 되고 이 모든 것들이 행복의 필수 조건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 현대인들은 여기저기서 자기의 마음에 그렇게 드는 그러한 신들을 찾아가지고 그냥 똑같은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엄밀한 의미에서 볼 때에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다, 이렇게 말해야 맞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안 그래도 기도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굳이 왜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것일까요? 물론 기도를 가르쳐 달라 하는 그런 제자들의 바램도 있었겠지만 너희들이 하는 기도가 잘못되었으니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는 그런 뜻일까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외식하는 자들이 기도를 엉터리로 하기 때문에 바른 기도를 하라 하는 의미로 제대로 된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으로 이해해야 하느냐는 것이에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만 기도하면 되겠지요. 주문처럼 그냥 주기도문만 외우면 되는 것이겠지요. 그렇습니까? 그렇게만 기도한다고 해서 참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가짐, 그 간절한 신앙적 자세, 그의 중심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외식하는 사람들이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방인처럼 중언부언 기도를 하는 것은 그들이 기도가 무엇인가를 잘 몰라서가 아니라 여전히 옛 습성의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여기서 말하는 옛 사람은 바로 말씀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이와 같이 옛 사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방인들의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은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새롭게 지으심을 받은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의 기도는 옛사람의 기도와 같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분명 다른 기도가 나오는 것이고 그 기도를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 기도가 하나님과의 교제라고 대화라고 그렇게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저 하고 싶은 말 마음대로 그것도 오래 했다고 해서 하나님과 진정한 영적 교제가 이루어졌느냐? 아니죠. 하나님의 방식으로 또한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신 그와 같은 신앙의 고백으로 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단지 주기도문을 그냥 계속해서 웅얼웅얼대고 암송한다고 해서 새로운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의 올바른 중심을 알고 그리고 그 정신에 합당한 그러한 기도자의 삶을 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새로운 나라의 백성으로서 아뢰는 기도는 우리가 과연 새 사람의 자리에서 살아가는지 아니면 썩어져갈 옛 구습을 쫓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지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은 우리의 신앙적 현실, 현 자세를 파악해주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이 기도와 함께 내가 하는 기도를 비교해서 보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안에 정말 살아가는 사람인지 예수님 밖에서 그저 욕망에 휘둘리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주기도문의 내려, 내용이 이렇게만 기도한다고 해서 어떤 그 영적 능력을 갖느냐? 그것 또한 아닙니다. 이 의미와 정신과 자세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뭐 주기도문을 뭐 하루에 뭐 백 번 이상씩 암송하면 뭐 어떤 그 기도의 능력을 얻게 된다? 그런 것도 아니죠. 이걸 의미와 중심의 신앙 고백 없이 그저 그냥 되뇌인다고만 해서 반복한다고만 해서 그것이 합당한 기도냐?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기도문을 단지 어떤 모임에 마치는 때에 하는 기도, 마땅히 마칠 때에 어, 뭐 예배 같으면 축도로 마치겠습니다만 어떤 모임을 마칠 때에 누가 기도하고 마쳐야겠는데 적절하지 않으니까 그저 주기도문을 하는 것으로 기도를 대신한다. 뭐 그런 용도로 주님께서 주신 것이 결코 아니에요. 주기도문은 우리의 신앙을 비추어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 절에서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기 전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 우리에게 있어져야 할 것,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주님은 이미 다 아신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게 다 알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원하는 것 달라고 요구하는 것, 그것이 어떻게 온전한 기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다 아시고 또 하나님의 때에 가장 합당한 때가 되면 주실 것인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어쩌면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에 대한 불신앙으로서 하나님이 때가 되면 주실 건데 그거 달라고 계속 그러는 거는 결국 불신앙적인 요소 아닙니까? 아니, 입장을 아주 우리 현실적으로 살펴보아서 에, 아버지가 혹은 어머니가 아이가 때가 되면 등록금을 필요로 할 땐 등록금을 줄 것이고 또 끼니 때가 되면 밥을 줄 것인데, 아니 마치 등록금 안 줄 사람을 대하듯이 아버지에게 막 울며 불며 등록금 달라고, 또 끼니 때가 되어서 맛있는 밥을 차려주기 전에 밥을 꼭 달라고, 그렇게 그렇게 떼를 쓰는 것처럼 하는 기도가 혹시 우리의 기도는 아닐까 하는 생각을 우리는 해보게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시고 또 인간의 환경을 주시면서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상태로 허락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만물을 사람들에게 전혀 부족함이 없이 지으시고 그리고 다 누리도록 하셨고 그것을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더 달라고 할 것이 없는 그런 상태였다는 말이에요. 어, 시편 이십삼 편에 나오는 다윗의 고백을 보면 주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가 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더 바랄 것이 없다는 거예요. 주님 나의 목자가 되셔서 가장 합당한 길로 인도하시고 가장 필요를 채워주신 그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왜 우리는 그런 감사의 기도 그리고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하는 그런 기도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까? 이것은 우리의 영적인 문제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예, 우리는 영적 싸움 앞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지 아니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사탄 마귀의 유혹에 넘어지고 그리고 그 훼방에 꼬꾸라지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총을 감사하지 못한 채로 주신 것도 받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주실 것도 주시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마귀가 우리에게 주입시켜주는 그러한 불신앙의 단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마귀의 유혹에 휘둘린 바 된 상태에서 기도를 하면 언제나 우리는 뭐가 없어서 애통하고 안타깝고 속상하고 하나님께서 뭘 주시지 않아서 간구하는 듯한 그런 간청하는 듯한 그러한 기도를 반복하고 있는 것이란 말입니다. 결국 우리가 하는 기도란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은혜를 깊이 감사하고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그것을 전혀 확신 가운데 의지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기도가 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과연 온전한지, 과연 바른 기도를 아뢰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하겠죠. 오늘 우리 주기도문에서 한 구절 한 구절이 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발견해야 될, 깨달아야 할 은혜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한 절 한 절을 가지고 한 주씩 설교를 해도 부족함이 없을 터이지만 간단하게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부릅니다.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는 것으로 우리의 기도가 시작이 됩니다. 주님이 우리 아버지이시며 우리는 뭡니까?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신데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찌 귀한 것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아니하겠습니까? 어찌 우리보다 더 우리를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보다 더 우리가 필요한 것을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어찌 그것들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기도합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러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인정, 또 태도, 신앙의 고백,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야겠죠. 하나님, 주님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그 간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스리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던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그것을 믿고 선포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 우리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것 같지 않아요. 세상은 도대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망연자실하고 탄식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질 것을 믿는 그 기도. 그리고는 십일 절에서 간구하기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첫 번째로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일용할 양식, 날마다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이 매일매일의 은혜, 만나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만나는 그친 적이 없습니다. 하루도 그친 적이 없어요. 안식일에는 오히려 한번 거두어서 두고 먹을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매일매일 주시는 은혜는 매일매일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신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죄의 용서에 관한 부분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영적 싸움으로부터 우리가 패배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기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기도로 우리를 이제 하나님 앞에 의탁하는 기도를 맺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악에서 철저한 패배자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어떤 그 국가로서의 개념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권세, 그로 인하여 받으실 영광, 그것은 오 년 가는 것도 아니고 십 년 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어진다고 하는 것, 이것을 찬양하고 경배하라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기도문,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마친 이후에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에 약간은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말씀이 이제 덧붙여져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하나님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자, 이것은 어떤 조건절처럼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만 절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어떻게 나오는가를 보겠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모든 방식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일깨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잘못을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 이것이 잘못과 또한 용서가 가득하고 또 필요로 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방식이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왔고 또한 끊임없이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께로 용서받으면서 살아왔다는 것을 다시금 깨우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백성입니까? 누구의 자녀입니까? 누구의 은혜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다시금 기억하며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할런지를 잘 깨달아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은 주기도문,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어, 기도함으로 수요 성경 강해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